아, 이게 세워놓으면 레디. 아, 레디. 안녕하세요, 뒷땅골프입니다. 아, 요 전번에 요 전에 올린 영상에서 이거를 말씀을 드렸죠. 음, 이게 쇠파이프인데 <clears throat> 요게 이제 딱 일 미터입니다. 딱 다섯 뼘이 딱 나와요. 다섯 뼘. 오 티고 두께가 오, 그 다음에 다섯 뼘이고 이거를 합치면 일 점 삼 킬로그램 이백 그램 이렇게 나가요. 그러면은, 어, 아이언 세 개의 무게 정도 되거든요. 이거를, 어, 저희 프로님이 이거를, 어, 많이 휘둘러라라고 적극 추천을 하셔가지고 제가 이거를, 음, 공구상 가갖고 사왔습니다. 어, 요렇게 해갖고 사는데 얼마나 드냐면 한 만 삼천 원? 아, 만 삼, 사천 원 정도 드릴 거예요. 그런데 이게 상당히 좋아요. 음.
어, 칠 번 아이언 정, 칠 번 아이언 세 개 정도, 세 개 반 정도, 세 개 반까지는 안 되고 세 개 정도 무게보다 조금 더 무겁습니다. 그럼 이제 이거를 휘두르면 뭐가 좋냐면 이게 엄청나게 무거워요. 내가 들어보면 이러, 이렇게 무거워. 그런데 이거를 휘두르면은 어떤 장점이 있냐면, 어, 헤드 무게를 못 느끼시는 분들, 어, 그 다음에 힘으로 휘두르시는 분들, 그 다음에 슬라이스가 많이 나시는 분들, 이분들이, 그러니까 대표적으로는 내가 채를 휘둘러, 내가 채를 휘둘러야 되는데 채가 채한테 내가 휘둘리는 사람들 있죠. 그런 사람들한테 이게 직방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 연습 스윙을 한번 해보면, 어, 이건 이제 테니스 라켓 그립을 제가 감아 놓은 거고요. 원래는 이게 이 색깔이에요. 이 색깔. 근데 이제 좀 다른 사람들 보기 안 좋아갖고 이제 검정색 테이프를 감아놨습니다. 천 테이프. 이 천으로 된 테이프도 일반 전기 테이프 말고 천으로 된 테이프도 뭐 한, 한 팔백 원 정도에 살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쓰냐면, 이거는 무조건 내가 백스윙도 천천히 해야 되고 다운스윙도 천천히 해서 여기서 푹 떨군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해보면은 어떤 느낌이 드냐면, 이게 무겁잖아요. 엄청 무겁잖아 이게. 그러니까 백스윙도 빨리 하면은 빨리 못해. 예, 이게 백스윙을 빨리 하려면은 이게 채가 이렇게 쳐져. 근데 백스윙도 천천히 뭐 딱 하게 되고, 여기서도 내려올 때도 여기까지만 툭 내려놓으면은, 툭 내리면은 얘가 지금 알아서 제가 가요. 그래서 아이언 같은 경우, 어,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 그러니까 모든 클럽 다 해당되죠. 헤드가 휙 먼저 지나가야 된다. 어, 이거를 백 퍼센트 느낄 수 있습니다. 이걸로 하면. 그래서, 어, 이거를 만약에 저는 이거를 제가 이제 이거 어, 파는 사람은 아닌데, 어, 이 파는 사람은 아니에요. 근데 이거를, 어, 프로들도, 프로, 그러니까 연습생들, 프로님들도 이걸 엄청 많이 휘두른답니다. 이거를. 예. 근데 이거는 안 해본 사람은 몰라요. 내가 이걸 사가지고 아니면 주위에 있던 쇠파이프 아무거나, 이거보다 두꺼워도 되고 얇아도 돼요. 클럽보다 두, 클럽 두 개 정도 무게 정도보다 더 무거운 거면 상관없고, 아니면은 클럽 세 개를, 세 개를 쥐고 클럽 세 개를 이렇게 모아서 휘둘러 보면 이것도 이렇게 갑니다. 예. 이렇게 이렇게 가요. 근데 이거는 그립이 이렇게 져야 돼, 이렇게. 그래서 이거는 별로 좀 이렇게 효과적이지가 못하고, 이것도 덜렁덜렁 하잖아, 이것도. 그러니까 여유가 좀 되시는 분들은 이거를 사셔서 천천히 한번 이렇게 휘둘러 보세요. 어, 천천히 휘둘러 보면 이게 이제 이쪽이 헤드라고 치고 위로 올렸다가 내려놓으면 얘가 휙 가요. 이렇게. 어, 지가 가게 돼 있어. 무거우니까. 이게 일 점 이 킬로그램밖에 안 되는데 이거를 내가 손으로 제어하기가 너무 어려워. 어, 제가 이거를 한 여섯 명 정도한테 시켜봤어요. 여섯 명. 그러니까 다들 뭐라고 그러냐면, 우와 이거 뭐야 이래요. 근데 지금 이거를 휘두를 때는 몰라요. 어, 내가 이거를 이렇게 휘두를 때는 이게 어떤지 몰라. 아, 좀 무겁다라는 느낌. 어, 이렇게 했는데 여기서 와서 보통 아이언으로 잘못 힘으로 치시는 분들은, 슬라이스가 나시는 분들은 와서 이렇게 가요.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손하고 같이 올라가시는 분들이 이거를 휘두르면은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돼요. 이, 이게 먼저 이렇게 올라가요. 어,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 그러고 나서 이거를 한 이십 번 정도를 이렇게 부드럽게 휘두르면, 아, 헤드가 여기서 헤드가 먼저, 헤드가 먼저 가네? 어, 먼저 가네를 알아요. 그 다음에 이 드라이버를 잡으면요, 애들 장난감이야 이건. 예. 이게 갖고 놀기가 엄청 쉬워요, 이걸 하고 나면. 예. 그래서 이거를 하면, 야, 이거 좀 휘두르기 버거우신 분들도 이거를 하고 이거를 딱 잡으면, 이게 뭐야 이거, 우와 이게 뭐야, 이렇게 가벼워, 이렇게 얘기해요. 다 그렇게 느껴요. 근데 한 가지 지켜야 될 거는, 이거를 예를 들어서 이십 번이나 삼십 번을 휘둘렀어. 천천히 천천히 휘둘렀어요. 그 다음에 막바로 이거를, 이거나 아이언을 잡는 게 아니라 한 이, 삼 분 정도 있다가 이거를 치셔야 돼요. 네. 왜 그러냐면 이게 지금 무거우니까 이, 이 그립에 힘이 엄청 들어가 있어요. 근데 지금 막바로 이걸 잡아버리면 이것도 힘이 엄청 들어가요. 그러니까 조금 한 이, 삼 분 정도 쉬었다가 이거를 잡고선 드라이버를 잡고선 이렇게 이렇게 휘둘러 보면, 야, 이게 뭐야 이거, 이게 애들 장난감이네? 어? 알았어, 너 일로 와봐. 그러고서 이렇게 한번 칩니다. 어, 그러면 헤드가 먼저, 이거 휘두를 때처럼 헤드가 먼저 지나간다는 느낌으로, 그 대신에 이거 잡았던 그립에, 어, 힘을 한 오분의 일 정도만 잡으면 돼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치면, 지금도 뭐 이게 지금 훅이 나긴 했지만
Ready.
엄청 쉽게 느껴집니다, 이게. 네. 그래서 내가 만약에 이제, 어, 슬라이스를 한번 내볼게요. 슬라이스. 올라갔다가 어깨가 열리고 이렇게 치는 거, 아니면 어깨가, 어깨나 골반이 열리지 않았는데 칠 때 이걸로 꽉 잡아갖고 꽉 잡고 이렇게 올라가는, 올라가는 사람들. 만약에 드라이버를 쳤는데 내가 슬라이스를 내볼게요. 의도적으로, 의도적으로 칠 때 잡아 당겼어. 오른쪽에 떨어졌죠.
Ready.
그런데 이렇게 칠 때 왼팔이 이렇게 왼팔을 팔꿈치가 이렇게 굽는, 굽으시는 분들이 이거를 휘둘러 보면은 휘 놓으면은 얘가 무게 때문에 휙 먼저 가요. 얘가 먼저 가. 이렇게. 여기서 휘두르면 내가 잡아 당기기 이전에 얘가 휙 가버려요. 어. 이 무게 때문에. 그래서 이 잡아 당기는 거를 어느 정도 방지는 할 수 있어요. 상당히 좋습니다. 어, 저는 이거를 저기 샀습니다. 시인공구상가 가면은 거기 아무한테나 가서 어, 여기 파이브 파는 데가 어디예요? 그러면 알려줘요. 어, 거기, 거기서 사면 됩니다. 그리고 뭐 이번엔 지금 대회도 많이 하잖아요. 티비에서 피지에이 대회나 케이피지에이, 케이엘피지에이 이런 거 많이 하는데 그 프로들도 오비 많이 나요. 좌우 앞, 그 프로라고 친다고 다 똑바로 가는 게 아니에요. 근데, 어, 이거를 만약에 레슨을 받으시는 분들이나 주위에 프로님이 계신 분들은 이 파이브에 대해서 한번 물어보세요. 네, 이거 물어보세요. 뭘, 어떤지, 이게 하면은 좋은지 나쁜지를, 어, 한번 물어보시면은, 어, 단번에 압니다.
아니, 저는 이상한 게,
연습 끝나시고 저와 함께 라운딩 어떠세요?
저는 이게 다른 분들은 어떨지 모르겠는데 저는 골프존에서 이렇게 드로우나 훅을 내야 필드 가면 스트레이트로 가더라고요. 음. 근데 이 골프존에서 스트레이트나 약간 페이드가 나잖아요. 그럼 필드 가면은 슬라이스가 납니다. 어, 그래서 저는 이 골프존에서는 웬만하면 훅을 치려고 노력을 많이 해요. 그래야 필드 가면은 어, 스트레이트나 쭉 뻗어가는 그런 공이 많이 나와요. 실제로 필드 가도 드로우를 쳐야 좀 유리하기도 하죠. 그리고 어, 이거를 평소에도 이거를 어, 골프백에 넣어갖고 다니기는 너무 무거워요. 어, 그러니까 저는 이거를 골프백을 메고 이 손에 그냥 이렇게 들고 다녀요. 어, 그런데 연습장 갈 때도 항상 이걸 갖고 갑니다. 예, 그래서 시작하기 전에 이거를 삼십 번이고 오십 번이고 휘둘릅니다. 이렇게. 그래서 어, 이거를 아, 내가 잘 휘두른다 아니면은 못 휘두른다라는 거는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이렇게 티에 올려놓고 이걸 쳐보는 거예요. 이걸로. 이게 보시면은 이게 지금 이렇게 평평하지가 않잖아요. 어, 이면이. 이면이 평평하지가 않잖아. 어, 이걸로 쳐갖고, 그러니까 뭐 튀어나왔는데 맞으면 오른쪽도 가고 왼쪽도 가요. 이거를, 어, 백 미터 정도를 보낼 수 있으면, 어, 그게 완전 최상입니다.
이 쇠파이프로 이 공을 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이 어디로 튈지는 몰라. 어, 그런데 백 미터 정도는, 한 팔십에서 백 미터 정도는 나가야, 아, 이, 이게 스윙 궤도가 아, 어느, 어느 정도 잡혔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 드라이버라고 가정하에 백 미터 정도만 치는 겁니다. 백 미터. 헤드 무게로만 쳐야 돼요. 완전 이상한 데로 가버렸다. 다시.
Ready.
아, 이렇게 많이 나가죠? 이것도 꽤 나가요.
Ready.
이렇게 해서 힘 주지 않고 툭 밑으로 툭 떨궈 갖고 헤드가 먼저 이렇게 지나가는데 쭉 맞아 나가, 나갈 수 있으면은 되는 겁니다. 그런 스윙으로 연습 스윙을 여기서 이렇게 헤드가 먼저 끌어내리고 헤드가 먼저 이렇게 가게 하는 것처럼 여기서 스윙을 하는 거예요. 딱 백 미터 딱 갔네요.
Ready.
방향은 보장을 못해요. 이 평평하지가 않기 때문에. 이거를 하는 이유는, 어, 헤드 무게로 헤드가 먼저 지나가면서 맞아야 된다라는 거. 이렇게 저는 이제 이, 딱 치고 이렇게까지 하는데, 어, 이거는 저는 이거를 엄청 많이 휘둘러 갖고 이게 컨트롤이 되니까 이렇게 하는 거예요.
Ready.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게 공 맞추기도 좀 어려울 거예요. 이게. 잘 가죠? 생각보다 잘 가요, 이게. <laughs> 상당히 좋습니다. 이거를, 어, 이거를 하나씩, 어, 소유하고 계시면은, 어, 상당히 실력이 많이 늘 수 있습니다.